아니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
안녕하세요, 꼼지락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 차박 매트 많이들 구매해 주시는데 고객님 중에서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참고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차박 매트 이렇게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다 대부분 차박 매트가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거 오늘 보여드린 이유는 이건 여름용 차박 매트예요. 여름용이라 해서 꼭 여름에만 쓰는 건 아닙니다. 이 안에 있는 솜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에 하고 똑같아요. 표면 원단만 저희가 대나무 원단으로 시원하게 만들었어요. 확실히 만져보거나 이렇게 누워봤을 때 이게 훨씬 더 시원합니다. 이 시원한 감이 훨씬 좋아요. 그리고 통기성도 더 좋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게 겨울에 쓰기 좀 그렇냐? 그건 아니고요. 겨울에 쓰기에도 좋습니다. 왠지 느낌이 이건 사계절용과 같고 왠지 이건 여름에 좀 특화되어 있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저는 좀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이어서 이걸 저는 선호해요. 일반적으로 이거 쓰셔도 무관합니다. 근데 이게 장점이라는 게 이 제품은 일단 통기성도 좋고 대나무 소재다 보니까 좀 천연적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이것도 많이 선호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은 당연히 온열 매트 쓸 때 이 차박 매트 위에 온열 매트 쓰셔도 되고 여름 원단 위에 온열 매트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오늘은 또 이렇게 간단하게 제품 영상으로 찾아뵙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